아, 밥을 먹었어, 지금. 너 오늘 다 들어갈 거야, 내가.
아, 들어가라, 웃을 거야.
<laughs> 지금 보아랑 만났다고요.
개웃기네. 아, 진짜 개웃기네. 아, 난 나눔할 때쯤에 켜야지, 카메라. 아, 야, 오늘 무슨 날씨 뭘.
안녕. 너도 안녕해줘.
아, 나 얼굴 보여주지 말고.
안녕해줘.
보여?
됐다. 어.
안 찍는다 한 사람 맞냐고.
블루스퀘어. 예.
근데 나 이렇게 조그만 공연장은 처음이야.
나도 6월 처음이에요.
나 이거,
나
안 보여. 보인다.
갑니다.
찍을게요. 다 똑같은 위치로 해주세요.
찍어, 이렇게. 아, 내가 센터네.
내가 찍어 보내줄까?
꺄!
<laughs>
이 사진도 찍을게.
아, 찍어.
나도.
야, 잠깐만, 내가 보이지 않아, 그러면?
해줘, 같이. 예!
난 지구.
브이로그야.
난 지구.
지구예요.
아, 핸드폰이잖아. 아니. 아, 근데 건이 너무 예뻐, 얘가, 뭐.
이거 누구 거지? 지구 거. <laughs> 아, 이거 티켓도 지구 거.
<laughs> 지우고. 뭐? 내 <laughs> 게 아니잖아.
<laughs> 예.
예.
와, 뭐야, 누구야?
받았다.
예, 나눔 받았어.
예. 예.
이제 콘서트 얼마 안 남았어. <laughs>
아니, 나 너무 가까이 애들이 있는 거야.
가까이 해봐.
너무 애들이 가까이에 있는 거야.
사진 찍었어?
어.
안 찍었지? 부럽다.
아, 그래서 나 깜짝 놀랐잖아. 오열, 내가 내일 오열이잖아. 그럼 얼마나 가까울지.
죽는 거지?
<laughs>
여긴 어디지? <laughs> 길을 잃었다.
여기 어디야? 아, 저기 올라가면 된다.
아.
저 이제 집 갈 거예요.
나도 집 갈 거예요. 나 집 갈 거야.
내일 봐요.
난 내일 못 봐.
아, 보아는 내일 못 봐.
<laughs> 내가 나랑 오빠니까 재밌지? 알아.
다 넣어요.
<laughs>
<laughs> 내일 봐.
야, 좀.
안녕.
난 아닌데? 야, 나도 안녕 할래. <laughs> 안녕.
안녕.
안녕, 인사해줘.
난 지구.
안녕.
안녕.
한미 언니.
이게 몇 개게.
안녕.
몇 개. <laughs>
완전 완전 짱 귀여운 거 보여줄까요?
아, 오!
너무 귀여워.
너무 귀여워.
최고다. 어이, 귀여워.
완전 귀엽. 너무 만족스러워.
저 울어요. 여기
안녕.
일요일 콘서트 갑니다.
일요일.
예. 열심히 즐거워요.
좋아요. 열심히 흔들고 와요.
좋아.
아, 오!
동료라는 존재가 그리고 가족이라는 존재가 내가 부족한 면도 조금 이렇게 좀 같이 채워주고 이럴 수 있는 항상 말씀해 주셨던 분이 계신데 그 말 끝까지 새기면서 이번 활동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직 더 울려고 그래. 왜? 다음 곡 어떻게 부르려고 어제보다 더 울어. 그만 울어 빨리. 그런 말을 해. 자.
어때 잘 지내니 날 생각을 안 하니 널 잊지 못해 난 이렇게 그때는 사랑은 참 어렵고 널 받아주기에는 어렸지 yeah. 언제라도 기댈 수 있게 이곳에서 다시 웃음 지을 수 있게 이렇게 약속해. 한 줄 한 줄 썼다 지웠다 날 전하고 싶어. 무지개 빛이 나던 그날 우리 약속해.